가자! 황개를 잡으러 가자, 여희야. 열심히 달려가는 중입니다. 말, 말이 죽어가지고. 왔다 왔다 왔다! 황개! 어, 황개 잘 싸우는데. 아, 저 무기를 뭐라 그랬더라. 저 무기 이름이 있는데. 황개 들고 있는데. 이름 까먹었어. 잘 싸우네. 우리 여희. 북채 말고, 북채 말고 저 명칭이 있는데, 저, 저 철퇴도 아니고 무슨, 음, 그게 있는데. 병기 중에 뭐 약간 저 정식 명칭이 있어요. 무슨 무슨 계열 무기예요. 까먹었는데. 여희가 황개를 앞둬 있습니다. 철편인가?